바다에 우리 꿀을 많이 먹어서 피부가 뽀얘.
계절을 알리는 묵직한 등장, 절도 넘치는 침묵의 쟁탈전. 우리 모두 굴 따러 가세.
시원한 바다 바다
논밭으로 오곡백과 풍성한 가을, 하지만 바다도 예외가 아니다. 이맘때면 배 시동 꺼질 틈이 없다는 통영시 용남면의 동암항. 어메? 한 배 가득 씻긴 실었는데 이게 다 뭐다요?
굴, 굴, 굴.
통영의 자랑, 바다의 보약, 제철 굴이 돌아왔다. 막 끌어올린 그물은 곧장 박신장으로 이동. 와르르르! 쏟아지는 굴벼락에 움찔한다면 진정한 고수가 아니다. 신속 정확 현란한 손놀림으로 응수하는 어머니들.
똥구녕만 찍어봐도 똥구녕만. 돈 내기 안 와.
아, 하는 것만큼 가지고 하는 거.
하는 것만. 새벽에 3시, 3시 반이나 되면 오는데.
통영시내 박신장만 250여 곳. 전국 굴 생산량의 60% 이상을 차지하는 만큼 작업량도 어마어마하다는데,
50kg 써.
어머니는 잘 까시는 편입니까?
좀 잘 까는 편이냐고.
예.
중간, 중간. 겨울에 굴 좋을 때 몇 킬로씩 가요?
그렇게 1톤 500 하루에 1톤 900, 600 요즘에.
그야말로 굴 반 사람 반. 무엇보다 딱딱한 갑옷 속의 알굴을 다치지 않게 온전히 벗겨내는 것이 굴까기 고수들의 임무다.
좀 잘 까는 건 모르겠는데. 가운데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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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옆으로.
보통 굴의 입구를 공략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굴 상태에 따라 내려찍기 기술도 발휘.
이어갖고. 조디가 깨진 거는 칼르기가 산 거라 보니까 위에다가 엮는다 그 말 아이가. 꼭 깨끗해야 되라.
몰랐습니까?
박신장 3시간이면 노하우도 꿰뚫어 봐야지.
안장하겠네 참말로.
그렇게 한바탕 굴까기 전쟁을 치르고 간 곳은 올해 첫 생굴 출하와 함께 초매식을 앞두고 있는 수협 위판장.
통통하게 살찐 통영 햇굴이 트럭째 행차했다. 첫 경매날인 만큼 관심 집중.
글쎄 오늘 너무 많이 나와서 뭐 조금 애로사항이 있을 것 같는데.
우리 너무 많이 나가지고 가격을 모르겠어요.
70톤에서 한 80톤. 가게 한 개수로는 10kg 기준 해가지고 한 7,000개에서 한 8,000개 사이.
보자 보자 어디 보자. 매의 눈으로 굴부터 스캔하는 중매인들.
대충 괜찮습니까? 어떻습니까? 아, 몰라요. 안 가르쳐 주십니까? 가격 형성은?
모르겠습니다. 일단 경매 시작해봐야 알죠. 올해도 예년과 같이 뭐 가격은 비슷 안 하겠습니까?
섣부른 추측은 삼가는 듯한데
아무래도 뭐 단가 때문에 오늘 이제 시작이 반이라고 오늘 단가가 1년 단가를 정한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예민합니다. 오늘 첫 단가가.
금년에 우리가 생산량은 우리 위판 거를 보면 한 10한 2만 톤 정도 보고 있고, 그다음에 위판 액으로 봐서는 약 한 800에서 한 900억 정도 이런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저기 뭐 태풍이 세 개나 왔지만은도 다 잘 피해가 가가지고 작년보다는 조금 낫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올해도 부디 어민들의 안전과 풍어를 기원하며 비나이다 비나이다 용왕신에게 비나이다. 중요 무형문화재 남해안 별신굿 보존회의 풍어제를 시작으로
바쁘신 중에도 불구하시고 초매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지난 한 해 동안 높은 매수 실적을 기록한 중매인에게 감사패 전달이 이어졌다.
이 상을 드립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각 판매 업무에.
신선하고 좋은 굴을 제가 매입할 때는 좀 이렇게 싸게 매입을 해가지고 거래처에 팔 때는 거래처에서 팔기 좋게 적정선을 책정해가지고 파는 게 노하우이지 않나 싶은 생각을 하고.
한편에서는
물 많이 들어가면 맛없어.
풍미장렬 바다향 그득한 굴 요리가 펼쳐졌다.
맛있습니다. 새콤달콤합니다. 굴전 그리고 굴 떡국, 굴 탕수육, 진짜 맛있어요. 김치하고
굴보다 달달한 제철 굴맛에 홀딱 반한 사람들.
맛있어요.
드디어 긴장되는 첫 경매가 시작됐다. 마치 주문을 외는 듯한 소리와 함께 경매사들의 눈빛도 반짝이는데
물 하얗고 회는 까맣고.
오늘 마음에 드시는 게 있습니까?
싱싱한 굴의 등장에 바빠지는 손가락 암호. 말 대신 손으로 입찰가를 제시하는 수지식 경매 방식이다.
1, 2, 3, 4, 5, 6, 7, 8, 9. 초보 때는 아무래도 사람들이 실수를 많이 하긴 하는데 그래도 이제 요 계통에 일을 많이 한 분들이 대체적으로 이런 업을 하고 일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격은 자기들이 보고 판단을 할 수가 있지. 이거는 잘못됐으니까 재경매를 좀 해달라. 그렇게 할 수는 있습니다.
그새 어둑해진 밤. 근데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
또 안 살락합니까?
예.
오늘도 그럼 11시 넘어갑니까?
아닙니다. 빨리 가겠죠.
집에 못 가고 배도 못 가지.
머리 아프게.
늦은 밤까지 계속된 경매. 통영의 가을밤은 열기로 가득하다. 한 해 꼬박 정성 들여 길러낸 어민들과 제철 굴을 기다리고 있을 소비자들을 위해 온종일 밀고 당기는 위판장 풍경.
최고가 9만 원, 최저가 7만 원.
뭐 품질은 최상이죠 다.
최고가 9만 원. 아유, 당연히 좋죠.
아, 통영굴이 좋아서 그래서 마산서 여기까지 오고 사가 갑니다. 예.
우유빛깔 통영 굴, 영양만점 제철 굴의 화려한 컴백. 올겨울의 시작을 싱싱한 굴 한 접시 딱 어떠신가요?
어머니.